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
네, 이번 시간도 이천이십삼 년 계묘년 띠별운세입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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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원숭이부터 돼지까지 부탁드릴게요. 원숭이.
원숭이띠.
음.
음, 원숭이띠 이동수가 많을 거예요. 어, 이동수가 많고, 원숭이띠 애정은 좋다.
음.
결혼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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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결혼운이 강해요.
음.
그래서 애정은 또, 뭐, 요즘은 이혼도 많잖아요. 그죠?
아유, 엄청 많죠.
어, 그, 어, 그래서 또 다시 새로운 인연, 어, 또 재혼운도 좋고, 또 만약에 작년 올해 이별을 해서 혼자 솔로인 분들, 꼭 결혼까지는 안 가더라도 새로운 배필을 만날 수 있는 그런 해운년 삼재이지만 애정운은 아주 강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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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애정운은 강하고, 어, 좀, 이 대신 원숭이띠인 분들 중에, 어, 내가 볼 때는, 어, 앞으로 올해 이제, 이제 우리가 계묘년이라 쳤을 때 계묘년에 뭔가 시험이나 아주 큰, 어? 뭐 공무원 시험을 보는 분들이나, 어, 이런 분들은 조금, 어, 내가 믿는 종교에, 그게 교회가 됐던, 응? 뭐 이런 데가 됐던 절이 됐던 기도를 좀 많이 해서 조상이 됐던 신이 됐던 한테 많이 기도를 하는 해운년. 어, 원숭이, 난 이런 말 잘 안 하거든.
음.
뭐 기도해라 이런 말 난 절대 안 하는데, 원숭이띠인 분들은 올해 많이 기도를 좀 해야 올 후반 내년에 많이 받아먹을 게 있어요.
네네네. 음. 음, 음.
치고 나가는 삼재라 해도 좋을 수가 있는데, 올해 그냥 내가 나쁘지 않고 괜찮으니까 했다가 내년에 낭패 볼 일이 있어요. 치고 나가는 삼재에.
음.
그래서 올해 미리 많은 걸 기도를 하고 하면 애정운도 좋지만 내가 이동이나 또 내가 오, 육 년 동안 못한 숙제가 있거나 숙제를 하라 하는 해운년이거든요.
음.
음, 그때가 삼, 짧으면 삼, 사 년, 길면 오, 육 년 동안 내가 못 푼 숙제가 있고 내가 갖지 못한 게 있다면 올 후반에, 어, 이제 계묘년 후반, 계묘년 후반에는 내가 성과를 얻어라 하는 해운년이다.
음.
그러나 나의 운도 중요하고 나의 실력도 중요하지만, 어, 올해 원숭이띠인 분들은 조금 조상이 돌봐도 돌봐야 되고, 어, 무슨 말인지 알죠?
음.
음, 뭐 신이 돌봐도 돌봐야 되는 해운년이기 때문에, 어, 내가 많이 좀 칠성 쪽이나 산, 산신 쪽에 많이 좀 기도하고 넘어가면 많은 거를 얻어낼 수 있는 해운년.
음, 음.
그래서 제가 볼 때는 원숭이띠 삼재라도 나쁘지 않습니다.
네.
음, 그리고 문서운도 강해질 거예요, 후반에는.
음.
어, 작년 올해 내가 가진 게 적고, 어, 막, 어, 무리해서는 못 사고, 내가 집을 사야 되는데 아니면 전세를 가고 싶은데 못 갖고 이랬던 분들, 어, 내가 헌문서를 버리고 새 문서를 갈아 끼는 해운년.
음. 음.
또 조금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매매가 안 됐던 거, 어, 이런 거 매매, 어, 내가 징글징글해 작년 올해 이놈의 것 때문에 막 했던 거 있잖아.
음.
그래서 계약서 사인할 수가 있어요.
음, 네네.
어, 그래서, 어, 원숭이띠는 그렇게 알고, 어, 넘어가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음. 닭띠입니다.
아, 닭띠 안 좋다.
안 좋아요?
음,
어, 많이 안 좋은 것 같은데, 선생님.
음,
어, 어,
전체적인 운으로 봤을 때 어떻게 보면 닭띠가 제일 안 좋지 않을까. 뱀띠보다 닭띠가 더 안 좋을 것 같고. 그리고 내가 원래 이거 띠별만 얘기한 거잖아.
네.
특히 기유생들, 니도 죽었어.
어.
이렇게 얘기하면 겁주는 거지. 응.
아니, 그래도 알려주셔야, 알려주시는 거죠.
응, 닭띠 너무 안 좋아요.
어.
상충, 올해, 올해 원진과 상충이 만나요. 올해는 원진인 해였거든요. 어, 임인년.
음,
그러나 올해 닭띠들은 그래도, 그래도 원진이지만, 어, 그렇게까지 내가 그렇게 나빠 이렇게까지 안 얘기 안 했어요. 어, 그런데 이 원진, 원진이 끝나 남아있고 원진의 운이 안 나가고 상충이 들어와 버려요.
음,
그래서 원진과 상충이 딱 만나서 액운이 힘이 이만큼 갖는 거죠.
음,
그거를 그대로 나한테 바위가 내 뒤통수를 깬다.
음,
하, 그래서 특히 기유생도 조심해야 돼요. 어, 쉬운 이제 다섯 대는 분들 빨리빨리 점 보세요.
어, 음, 음, 어.
음, 진짜로. 음, 그래서 그래서 미리 내 어, 살도 잡아내고 액운도 좀 피하고 매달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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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하라 하는 게 있을 거 아니야.
조심한 건 피, 피해야 되니까. 음,
그리고 본인들이 하고 싶은 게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돌다리도 어, 두들겨보다 못해 깨고 가야 돼요. 어?
음,
너무너무 안 좋습니다.
네.
어, 특히 기유생들 정월달, 이월달 생일인 분들하고 겨울 생일인 분들 아주 징글징글 할 거예요.
음, 네.
어, 그래서 애, 내 모든 안 좋은 애, 액운 액살이 내 눈앞에 있다.
음, 음, 네.
음, 사업도 하지 마라. 당연히 그렇지? 음, 주식, 어? 안 돼요. 응?
네.
횡재수 안 돼요. 투자 투기 안 돼요.
다 안 되는 거.
안 돼요.
네.
어, 그냥, 그냥 놔주고서 해라.
음,
다른 때 같으면 앞 똑같이 내가 작년에도 아프고 올해도 아프고 내년에도 아파 예를 들어서 그냥 약을 먹고 넘어가도 될걸. 내년에는 병원으로 쫓아가라.
음,
좋은 게 없어요. 솔직히 말해서.
음, 음,
어, 그만큼 어, 닭띠들은 조심조심. 저 삼십 대 애들은 인간의 이별수, 어? 어, 그리고 삼, 어, 삼십 대 초반인 닭띠들은 뭐 내가 직장을 때려치고 사업을 해본다? 안 됩니다. 절대 계묘년까지 참으셔야 돼요.
음,
이동수 하지 마세요. 음. 어, 그나마 오월, 그러니까 계묘년까지는 무조건 놔주고서 하고, 어, 사업 뭐 다시 시작한다?
음, 음,
그냥 백수로 지내세요.
음.
어, 정말로. 어, 어, 모든 거를, 그리고 기, 뭐 내가 닭띠인 분들 자손이, 자손의 운까지 막을 수가 있어요.
네.
음, 그래서 자손이 시험에 떨어졌다, 뭐가 잘못됐다 하면 너 공부를 안 해서 그렇잖아 이 새끼야, 쌍놈 새끼, 그럴 거 없어.
음,
네 운 때문에 그런겨. 어, 진짜. 어, 그 정도로 어, 저는 닭띠가 많이 안 좋게 봐요.
어, 어, 네네.
그래서 닭띠인 분들은 남편이든 뭐든 닭띠가 집안에 있거나 내가 닭띠인 분들은 꼭 묵구리를 하셔서 뭐뭐뭐를 조심해야 될지, 뭐뭐뭐가 아니라 진짜 어, 우리가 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어, 닭띠는 어, 그래야 됩니다.
네.
어, 특히 기유생의 닭띠들은 내년에 액운이 들어오기 시작하면 어, 그냥 밀물듯이 들어오기 때문에 들어오기 전에 액운이 들어오는 방향을 잘 보고 거기에 방파제를 잘 싸셔야 돼요.
음, 음,
어, 그래서 저는 어, 닭띠는 진짜 내년에는 좀 많이 조심하고 조심하고 또 조심해야 되지 않을까.
음, 음.
어, 그렇게 저는 음, 조심해야 돼.
네.
음.
다음은 개띠입니다.
개띠?
네.
보자, 내가 개띠를 대충 적어 놓은 게 있는데, 음, 개띠 있다. 개띠는 믿는 도끼 발등을 지키는 해운년이야.
어,
음, 음, 그래서 내가 믿었던 사람한테 배신수가 있어요.
음,
내가 여기서 얘기하는 건 다 부정적, 다 나빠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좀 나쁜 걸 얘기를 해줘야 더들 각인이 조심하라는 거예요.
음, 그쵸, 그쵸.
어, 좋은 거는 듣고 아 좋아 기분 좋아 하면 되지만 나쁜 거를 얘기를 짧은 시간에 얘기를 하는 거니까 그렇지 않냐?
음,
그러니까는 내가 좀 조심하라고.
음,
그 전체적인 운으로 따질 때 어, 개띠가 내년에 어, 계묘년이 나쁘지 않아요.
음,
좋은데 이제 나쁜 계묘년 이제 개띠들이 있잖아요. 그 조심해야 될 거. 특히 어, 마흔두 살인가 이제 마흔두 살이 어, 마흔두 살 개띠들 음, 좀 조심해야 될 거.
음,
사람 간의 관계 조심해야 되고 믿는 도끼 발등 지킵니다. 그래서 사람 말을 듣고 내가 아무리 십 년, 이십 년 지인이더라도 내가 지인 말을 듣고 뭔가 결정을 하고 한다면 낭패 본다는 거죠.
음,
음, 그래서 남을 너무 믿지 말아야 되고, 어? 어, 내가 뭔가 뜻을 갖고 내가 어, 계산, 자기 깐에는 머리를 쓰고 몇 년 동안 만약에 준비했던 사업이 있다면 후반으로 미뤄라.
음, 음,
계산착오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어, 그래서 내년엔 좀 조금 덜 먹고, 어? 그냥 내가 배가 조금 덜 차도 거기에 만족하라 하는 그런 이제 해운년이에요. 안, 어, 특히 마흔두 살 개띠들은 전체적으로 나쁘진 않아요.
음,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어, 전체적으로 개띠를 봤을 땐 오십 대 개띠인 분들, 음, 승진을 하고 새로운 오십 대 개띠 분들은 사업을 새로 시작해도 좋아요.
음,
어, 사업, 그리고 투자 쪽, 투자 쪽 머리 잘 쓰면 돈 벌 수 있습니다. 근데 나는 이런 거 찍으면야 조심스러운 게, 씨발 이 얘기 한마디 했다 모든 개띠들이 이제 뭐 있잖아, 투자했다가 안 되면 나 욕할 거 아니냐고.
네.
응? 이거는 그냥 우리가 통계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예요.
맞아요, 맞아요.
통계적으로 얘기를 하는 거고, 오십 대면은 쉬운 내 때는 개띠지, 쉬운 내 때는 개띠들이 좀 그런 운이 강한 사람들이 좀 있다라는 거지 모든 <laughs> 사람들은 아니니까.
음, 음, 음,
그래서 조금 내가 주식 쪽에 좀 운이 강하고 본인들이 알잖아.
음,
어, 좀 내가 뭐 재테크에 운이 강했는데 작년에는 좀 내가 침체기였다, 재작년도 조금 침체기였다 하는 분들에 한해서 운이 상승된다는 얘기예요.
음,
운이 상승되고 벼슬을 한다, 뭔가 감투를 쓴다, 사람들 앞에 막 축하받아라, 무엇이 대표자리가 된다, 내가 한 단계 업그레이드 된다, 그러는 운은 강합니다.
음, 음, 음,
어, 그런 운은 강하고, 다만 마흔두 살 개띠들은 사람을 조금 조심해야 된다.
음,
반면에 또 오십 대 개띠들 부부지간에 이별수가 좀 탑니다.
어,
자손을 떨어뜨려 놔야 되는 일이 좀 생기고요.
또 자손들과의 좀 불화가 많아요. 그래서 조금 그런 거는 조심하면 되지만, 어, 아까 말한 대로 재테크나 어떤 금전의 운은, 어, 좋은 해운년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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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세한 거는 또 이제 개인 상담을 받아보셔야 되는 거니까.
그렇지, 그렇지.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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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네. 다음은 돼, 돼지띠입니다.
돼지띠.
네.
돼지띠 좋죠.
음.
음, 돼지띠 좋습니다.
좋아요?
음, 돼지띠, 음, 내년에 돼지띠 좋아요.
어, 음,
음, 내가 뭔가, 어, 내 것을 갖고 가면서 새로운 거에 도전을 해도 어, 두 가지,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해운년.
음, 음,
음, 내년에는, 어, 토끼를 잡는 해운년이에요. 어, 네, 네.
오,
두 마리 토끼를 다 잡을 수 있는 해운년. 작년 올해 뭔가 묶인 문서나 금전이 있으면 들어오는 해운년.
음,
음, 많이도 힘들었어요.
음,
어, 사실은. 어, 작년, 재작년 돼지띠들이 임인년이 좋다 뭐 어쩌다 했는데 씨발 나는 왜 이래 했던 분들이 많을 거예요. 그런데 계묘년은 많이 좋습니다.
음,
어, 과감하게 투자할 때 투자해라.
음,
응? 과감하게 새로운 일을 벌려라. 어, 내가 만약에 자식이 뭐 유학을 가야 되나 진로를 공부를 더 시켜야 되나 이런 일이 있다면 과감하게 도전해도 결과가 좋은 해운년.
음, 음, 네,
음, 음. 어, 내가 강남 갔던 제비가 돌아오는 해운년이거든.
음, 네,
어, 내년에는 그 박씨를 물고 오겠죠.
음,
응? 이제 그 박씨의 박이 거기 금은보화가 나올지 똥이 나올지는 이제 본인들이 얼마만큼 그렇잖아. 열심히 그 박을 잘 키우냐의 문제지. 그것까지는 우리가 못 해주지만, 어, 돌아와야 될 제비가 안 돌아왔었어, 그동안에.
맞아요.
그러나 내년 봄에는, 어, 박씨를 물고 제비가 옵니다.
음,
어, 저는 아주 좋은 해운년으로 봐요.
아주 좋네요.
네, 아주 좋아요.
네.
음.
네, 선생님 오늘 띠별운세 잘 봐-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네네. 음. 음, 나도 고마워. 음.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여러분, 청학신당 우리 구독자 여러분, 이천이십이 년 임인년도 너무 감사했고요.
음,
어, 혜연이가 잠깐 좀 몸이 안 좋아서, 어, 약간 유튜브도 잘 못 찍고 그래서 많이 걱정했는데 지금 다시 또 멀쩡하게 돌아왔습니다.
음, <laughs>
내년 계묘년 모두 모두 소원하는 거 우리 한 가지씩만이라도 꼭 이룰 수 있는 해운년 되게, 어, 혜연이도 열심히 기도하고 또 유튜브도 열심히 찍고, 어, 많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음, 네.
저도 열심히 하겠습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